자, 10월 학력평가 물리와 문제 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잘 읽어보면 두 개를 6D만큼 압축해서 놓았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압축시키는 동안 용수에 저장된 탄성력 포텐셜 에너지의 증가량은 A의 중력 포텐셜 증가량의 3배다라는 정보가 하나 나와 있고, 또 두 개의 질량은 주어져 있고, 가만히 놓았더니 운동하다가 B와 A가 분리된 다음에 그 다음에 A만 자연 길이에서 D만큼 더 늘어나서 돼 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나 상태의 A의 kinetic 에너지를 구하라. 뭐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분리가 일어나는 거죠. 이 분리는 언제 일어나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분리가 일어나는 지점은 바로 용수철의 자연 길이 지점이 됩니다. 자연 길이를 지나가게 되면 A에는 위로 향하는 탄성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AB의 가속도가 달라지고 이 두 물체는 분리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우리는 같이 움직이는 구간과 A만 움직이는 구간을 따로 생각을 해보면 그죠? A 윗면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A, B. 자, 이렇게 될 때, 자, 이렇게 될 때, 요때의 두 물체가 같이 움직이는 속도를 large V라고 하고 합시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한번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최초에 압축되어 있을 때 탄성력 위치 에너지가 2분의 1K의 압축된 길이는 6D의 제곱이 A죠. AB가 아니라 A만입니다. A의 위치 에너지의 중력 위치 에너지의 3배다라는 정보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에서 분리가 일어날 때까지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성립을 하겠죠. 자, 탄성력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은 마이너스 2분의 1 K의 6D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중력 위치 에너지 감소하니까 두 개가 G의 6D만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가 증가하겠죠. 2분의 1에 2m의 large V 제곱은 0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걸 좀 당겨 볼까요?
얘네들만 에이. 그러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당겨 봅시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분리되고 나서 나까지 갈 때 A만의, 자, 이거는 AB의 식이었다면 그 뒤는 이제 관심은 A에만 있는 거니까 A만의 식을 살펴보면, 자, 자연길에서 다시 D만큼 늘어나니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2분의 1 KD 제곱의 탄성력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고 중력 위치 에너지는 MGD, A만 움직이니까 MGD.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자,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이 나중 운동에너지니까 이거를 K라고 합시다. 이거의 kinetic 에너지를 K라고 하면 large K입니다. large K라고 하면 이거 빼기 2분의 1에 M 하나죠. V제곱, 이것이 0이 되겠죠. 자, 이 식을 이제 정리해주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한번 봅시다. 먼저 요거를 먼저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2분의 1 KD의 제곱은 66에 36분의 18이니까 2분의 MGD. 자, 이 식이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36 곱하기 2분의 1 KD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죠? 어? MGD. 오케이, 오케이. 그럼 KD 제곱이 MG 제곱이니까 KD 제곱에 그러면 36에다가 2분의 1, 그러면 이걸 이쪽에 대입을 하면, 이 결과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18에 MGD, 그러니까 KD 제곱 폼을 없애고 MGD의 폼으로 바꾸자 이 말입니다. 마이너스 12의 MGD 더하기 2분의 1 MV 제곱. 나중에 이 꼴을 쓸 거기 때문에 그럼 여기 두 배가 0이다. 이렇게 정리될 것이고, 따라서 2분의 1 M large V의 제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30의 절반이 되니까 15의 MGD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 식도 요거 대입하고 그 다음에 요거 대입해서 정리하면 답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정리해 봅시다.
자, 2분의 1 KD 제곱은 2분의 1 MGD 마이너스 MGD 더하기 K. 자, 우변으로 넘어가면, 아, 그냥 그대로 쓸까요? 마이너스 15 MGD는 0. 따라서 kinetic 에너지는 에너지입니다. 이용수 상수 아니고 K 에너지입니다. Kinetic 에너지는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쵸? 2분의 31 MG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어디에 있냐? 이 분리되는 지점이 자연길이라는 사실을 꼭 알아야 될 것이고, 분리될 때까지는 두 물체에 같이 운동하는 것, 그 다음 분리된 이후에는 A만의 운동에 대해서 에너지 보존식을 쓰면 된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